제십 장. 어, 지금 유미, 어? 안색이 되게 안 좋아졌어. 지금 얼굴 좀 보이세요? 여기 지금 뭐야, 보라색 됐잖아. 하루카짱, 여기 선생님의 책상 중간에 옥상 열쇠가 있어. 아, 정말이네? 좋아, 이걸로 옥상에 갈 수 있겠어. 어라? 유미, 조금 안색이 안 좋아 보이는데? 그런가? 괜찮아, 아무렇지도 않아. 기분이 안 좋거나 그러면 쉴 테니까 제대로 말해줘. 응, 고마워. 그죠? 지금 안색이 되게 어둡죠? 아, 여기 있다는 거네. 옥상에 열쇠를 얻었다. 예, 지금 이런 건 클릭이 안 됩니다. 지금 여기 다 본 것 같고요. 옥상 가자. 아, 여기, 여기 떴다 떴다. 이 층 옥상. 응? 길을 고함. 돌아가신 날을 고한다니 무슨 뜻이지? 음. 일단 옥상에 올라갈게요. 어? 젠장, 열리지가 않아. 열쇠로, 어? 열쇠로 열었는데? 찾아와서 그녀들의 영혼 조각들을, 영혼의 조각? 그녀들이 있던 자리에 있을 텐데 그 힘이 있다면 꼭 열 수 있는, 음, 어, 그런 건가? 자, 그럼 내가 한바탕 뛰어가서 가지고 올 테니까 여기서 기다려. 아직 좀 안색이 안 좋은 것 같으니 앉아서 쉬고. 응? 그러면 어, 유미 여기다 데리 놔두고 음, 하루카만 가는 거죠? 아까 그 유령 위치 교실. 어? 이것이 영혼의 파편인가? 아, 이것도 못 쓰는 거네. <laughs> 아, 이것도 못 쓰는 거야? 어, 반짝거린다. 묶은 편지를 얻었다.
어, 뭐 지금 뭐 없어요? 어, 가위. 가위를 얻었다. 이거를 좀 푸는 건가? 얘랑, 아, 편지를 얻었다. 네, 편지 지금 뭐가 써져 있어요. 얘 숫자, 숫자. 얘가, 어, 지금 사선으로 돼 있는데, 잘, 잘 맞추면 이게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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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거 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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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써볼게요. 역시 십일월 십팔일 당신의 힘 조금 빌려줘. 네, 뭐 클릭하면 아무것도 없어요. 음, 그리고 아까 전에 그 보건실 역시 있다. 아, 얘도 다 써야 돼. 어? 파일? 다음에다 열리지가 않는다. 음, 풀어야 되겠다. 약을 얻었다. 어? 이거 누르니까 없어졌어. 아, 이거 아까 전에 그 처음에 그 계단 있죠? 계속 방황했던 계단, 그거랑 똑같은 것 같아. 봐봐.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역시. 음, 파일이 열렸다. 음. 보건 소식이다. 배구부 우승에 관한 내용이 적혀있어. 구월 십삼일. 그러면 여기도 한번 써볼게요. 구일삼. 네. 구월 십삼일이었구나. 나에게 힘을 빌려줘. 네. 두 개 얻었어요. 아까 귀신 세 명 저기 성불시켰잖아. 하나, 하나 어디서 났지? 미술실이었나? 역시. 음, 또 쓰는 거네. 음, 빨, 이거 반짝인 거 먼저 볼게요. 물감. 이건 물감 세트네. 음. 아, 역시. 팔레트를 얻었다. 팔레트.
어, 뭐야? 뭐, 무, 어, 초록색 물감 얻었다. <laughs> 뭐야, 그냥 클릭했는데 뭐 그냥 얻었어. 음. 어? 아까 그러니까 무지개 그림으로 바뀌었네? 그런데 뭔가가 부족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무지개가 빨주노초 파남보잖아요. 빨, 주, 노, 초, 파, 남, 보. 여기, 여기, 여기가 비네, 여기가. 그죠? 빨주, 노, 초. 노란색, 초록색이 비는데? 이, 이걸로 뭐 하는 건가? 아, 음. 팔레트에 초록색을 부었다. 부어볼게요. 어, 색 변한다. 음. 무지개 그림이 변화했다. 어, 빨, 빨간색, 노란색, 보라색. 빨간색, 노란색, 보라색. 아, 알겠어, 알겠어. 이게 숫자 있죠, 숫자. 빨간색, 노란색, 보라색. 십일, 이, 육. 이, 육. 아, 역시. 십일월 이십육일이라 당신의 힘을 빌려주길 바라. 요시, 이걸로 전부다. 세 개 다 얻었어요. 뭐, 여기 뭐 볼 게 없겠죠? 그러면 다 얻었으니까 저희 옥상으로 갈게요. 어, 이걸로 괜찮아? 어, 아직도 안색이 안 좋아요. 응? 그게 영혼의 조각. 그걸 문에다가, 문에? 어, 열렸다. 하루카짱, 우리 친구지? 어? 갑자기 왜 그래? 물론 친구지. 그렇지? 친구? 우후. 물음표. 자, 십 장 끝났고요. 유미 방금 표정이 어 갑자기 사악해졌어요. 자, 최종장 올라갔어요. 와, 나왔다. 그런데 여기에 뭐가 있지? 아, 유미? 어라? 유미!
유미! 하루카짱. 유미 어느새 그쪽으로? 어, 지금 하루, 어, 유미가 지금, 어, 최종 보스인 것 같아요. 하루카짱, 나 말이야. 핸드폰을 찾고 있었어. 아, 그렇게 말했었지? 엄마한테 전화하고 싶어서. 아까 유미가 핸드폰 처음에 잃어버렸잖아. 하지만 휴대폰을 찾을 수 없으니까. 유미? 오오오. 오, 얼굴 변했어요? 오, 무섭게 변했어. 하루카짱의 까나다. 몸을? 몸을 좀 주라고? 도모다치네요. 네. 친구 맞지? 응? 유미! 아, 오네가이 부탁해. 어, 어. 오, 지금 구더기가 있어요. 이게, 아, 이게 유미의 본 모습이야? 눌렀어. 서, 선택지야, 선택지. 뛰어, 야, 뛰어내리다. 설득하다. 뭔가 없는지 찾는다. <laughs> 어, 아니, 뛰어내려야지. <laughs> 어. 오지마! 도대체 왜? 말했잖아. 친구라고 말했. 지금, 어, 카타카나로 말하고 아니구나. 아, 맞네. 우와! 아, 이거 배드 엔딩이네. 다음날 옥상에서 추락한 여고생의 시신이 발견됐다. 그 시신은 마치 한 달이나 방치된 듯한 지독한 부패 냄새가. 네. 자, 배드 엔딩 원. 친구 따위가 아니야. 자, 오오오! 어, 이거 변했어. 이거 아까 안 변했잖아요. 오, 어, 무서운데? 진정한 흑막이었어? 자, 최종장 다시 갈게요. 최종장. 이거 뭐 다시 안 읽어도 되죠? 어, 영혼을 넣었다. 그런데 여기에 뭐가 있지? 어, 유미, 유미, 유미? 어, 그런 내용이에요. 아까 읽었죠? 하루카짱의 몸을 줘.
우리 친구잖아. 부탁해. 진엔딩이 좀 따로 있을 것 같아요. 음, 설득 한번 해보자. 설득. 우리 친구잖아. 친구잖아. 유미, 어떻게 된 거야? 정신 차려. 네, 하루카짱 몸을 줘. 유미! 아, 아, 빙의 된 거야? 아하하하하하. 몸, 어, 몸 받았다. 뭐, 이걸로 우린 바뀌었다. 우후후, 아하하하하하. 배드 엔딩이네요. 배드 엔딩. 들리지 않는 목소리. 어, 무서워. 어, 지금 돌아갈 수 없대요. 무언가 찾는다. 뭔가 이 자리에서 찾을 수 있는 건 뭐 있다. 어, 이, 이것은 키다 유미상 신문이죠. 신문에 있는 거. 뭐 계속 똑같은 말만 하고, 하고 있는 거예요. 유미 진짜 배드엔딩 투랑 똑같네. 음. 우와. 배드엔딩이랑 똑같네요. 배드엔딩이랑.